안녕하세요. 하남작은농부입니다. 요거는 여름 쪽파를 심었어요. 요거는 7월 심은 거고요. 지금 27일 되었어요. 쪽파 심고 한냉사 씌웠거든요. 이렇게 칼슘 부족이 있어서 떡잎도 생겼고요. 그리고 벌레 충 피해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한냉사를 씌웠어요. 갖고 지금 살충제하고요, 비료를 좀 주었어요. 복합 비료에다가 요소 좀 더 첨가해 가지고요. 이렇게 해서 관리해 가지고 다음 주 정도에 뽑아서 김치 담그려고 해요. 요거는 7월 1일 날 파종한 거고요. 요쪽 거는 7월 15일 날 2차로 심었어요. 요것도 역시 여름 쪽파로 심었답니다. 여름 쪽파는 포기가 많이 안 퍼지기 때문에요. 이렇게 몇 개씩 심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 생각을 못해서 1차로 심은 거에다가 1차로 심은 거에 이런 한 개씩 심어 가지고 조금 전 촬영한 거는 그렇게 넉넉하질 않아요. 근데 요거는 제가 쪽파를 이렇게 두 개, 세 개 심었어요. 여름 쪽파가 이렇게 살이 많이 안 퍼진다는 거를 제가 깜빡한 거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름 쪽파 이렇게 심어놔서 요거는 이제 뭐 13일 됐어요. 1차로 심은 건 27일 됐고요. 2차로 심은 건 13일 차예요. 이렇게 비가 자주 와줘서 잘 자라고 있어요. 요거는 시금치 조금 하고요. 당근을 전뿌림으로 한 거예요. 시금치는 한여름에 싹이 잘 안 난다 그래서요. 얘들은 시원한 걸 좋아한다 그래서 제가 한냉사 씌운 후에 이렇게 차광망을 씌워 가지고요. 싹이 잘 났어요. 이제 물론 씨앗을 여러 개씩 넣었고요. 요거는 7월 21일 날 씨앗을 파종한 거예요. 이게 마늘 쓰는 이제 비닐을 이용하였습니다. 마늘 쓰는 전용 비닐에다가 시금치를 이렇게 파종했고요. 7월 21일 날 파종한 건데 지금 7일 되었는데 벌써 이렇게 싹이 잘 자랐어요.
요거 시금치는 4일 만에 싹이 트기 시작했던 것 같고요. 이 옆에는 당근을 제가 130개 씨앗을 전뿌림 했어요. 이렇게 품종은 홍광 당근이라고요. 요거 7월 21일 날 심어서 지금 7일 되었거든요. 요것도 싹이, 원래 당근은 싹이 뭐 보름 정도 있어야 된다 그랬는데요. 저는 생각외로 빨리 났더라고요. 한 5일경부터 싹 나오는 게 눈으로 관찰이 됐거든요. 이렇게 전뿌림을 해서 이렇게 한 군데 여러 개씩 뿌렸어요. 이제 요거를 몇 차례 거쳐서 이제 섞음을 해줄 거고요. 이렇게 마늘 유공비닐에다가 이렇게 짚도 덮어주고요. 그리고 이 당근씨는 살짝만 덮어줘야 된다고 해서요. 상톡으로다가 살짝만 덮어주고 짚을 이렇게 이용했어요. 오늘 이렇게 당근, 요것도 한냉사 이용했고요. 싹 틔우기 도움되라고 부직포도 덮어주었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쪽파, 당근, 시금치 심은 거 자라고 있는 거 촬영하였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남 작은 농부였습니다.